설레임이 맞을까요? 설렘이 맞을까요? 알쏭달쏭 헷갈리는 맞춤법 제대로 알고 써야 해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시쓰는 안정쌤의 안성맞춤 맞춤법 강의입니다. 여러분, 맞춤법 왜 공부해야 할까요? 첫째, 맞춤법 공부는 의사소통의 정확성을 높이고 신뢰감을 주는 글쓰기를 가능하게 해요. 둘째, 학업과 직업에서도 필수적인 능력으로 평가되며 디지털 시대에는 효과적인 소통과 이미지 관리를 위해 더욱 중요해요. 셋째, 맞춤법을 잘 지키는 것은 개인의 교양과 한국어에 대한 자부심을 나타내요. 알쏭달쏭 헷갈리는 맞춤법 제대로 알고 써야 해요. 여기서 잠깐, 설레임이 맞을까요? 설렘이 맞을까요? 정답은 설렘입니다. 자, 이번에는 맞춤법을 노래로 톡톡 배워볼까요? 선생님이 노래 두 곡을 가지고 왔어요. 아이유의 밤편지와 이무진의 에피소드예요. 아이유의 밤편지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들으면서 올바른 맞춤법을 생각해 보세요.
더 그리워 나의 일기장 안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띄울게요.
좋은 꿈이길 바라요.
정답을 확인할게요. 반딧불, 띄울게요, 바라요가 정답이에요. 특히 바래요와 바라요 정말 많이 헷갈려 하는데요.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바라요는 생각이나 바람대로 어떤 일이나 상태가 이루어지거나 그렇게 되었으면 하고 생각한다는 의미고요. 바래요는 볕이나 습기를 받아 색이 변하다의 의미예요. 그렇다면 바라요가 맞겠지요? 이번 곡은 이무진의 에피소드를 들으며 맞춤법을 풀어요.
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걸 집은 후 혼자 조용히 콧구멍. 이걸 난 궁상이란 이름으로 줬어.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였을 대로.
정답을 확인할게요. 버릇, 시간마다, 잡히다, 조용히, 아무튼, 스쳐버려서가 정답이에요. 스쳐버리다와 스쳐버리다 많이 헷갈리지요? 스쳐버리다는 어떤 대상이 빠르게 지나갔거나 살짝 닿고 끝났음을 의미하며 대개 순간적이고 경미한 동작을 강조하는 데 사용해요. 스쳐버리다는 비표준 표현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맞춤법 퀴즈를 시작해 볼게요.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난 너만 있으면 돼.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짜장면 먹든지 먹던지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나랑 같이 눈사람 만들지 않을래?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지갑이 없어져서 어떻게, 어떻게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그 많던 과일이 금세 없어졌네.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멀리서도 눈에 띄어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내일은 날씨가 엄청 춥대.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웬만하면 우산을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지하철에서 지갑을 잊어버렸어. 잃어버렸어. 몇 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준비물을 깜빡 잃고 잊고 못 가져왔어요. 몇 번일까요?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어머, 이게 웬 떡이야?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너 세수 안 했지? 눈곱이 끼었네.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거짓말 하지 마. 진실이 드러났어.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희한하게 생긴 인형이네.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이래봬도 나 중학생이야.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난 오늘부터 매일 운동을 할 거야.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이 옷이 저것보다 낫다. 몇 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너는 된장찌개 좋아하니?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밖에 나갈 때 문을 꼭 잠가라. 몇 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무지개 너머 구름이 보이니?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이 책은 내 거야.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오늘 설거지 누가 할래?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며칠 전에 돈 돌려줬잖아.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맞는 표기를 고르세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 바래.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와도 돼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앓았던 감기가 나았다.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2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저 아이가 제 동생이에요. 1번일까요? 2번일까요? 네, 1번입니다. 네, 퀴즈가 끝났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맞춤법 점수는 몇 점인가요? 그럼 안정쌤이 추천하는 올바른 맞춤법 사용을 위한 실천 가이드를 소개할게요. 첫째, 스스로 자주 틀리는 맞춤법을 메모하거나 리스트로 정리해 자주 복습해요. 둘째, 맞춤법이 올바른 책이나 글을 자주 읽어 자연스럽게 익혀요. 글을 쓰면서 직접 맞춤법을 연습하는 것도 좋아요. 셋째, 모르는 단어는 표준국어 대사전을 검색하여 표준 맞춤법을 확인해요. 요즘은 맞춤법 검사기 웹도 많아서 실시간으로 검색도 가능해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은 꾸준한 연습과 확인이 중요해요.
자, 그럼 올바른 맞춤법을 사용하는 여러분을 기대하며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또 뵐게요.